아멘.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삶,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윗의 사후에 다윗의 왕국이 세워지는 초입 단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한 명이 등장하게 되는데 사후에 사울이 죽은 다음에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부담스러운 존재는 바로 아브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넬은 사울이 살아있을 때 사울의 군대 장관, 총사령관이 아브넬이었어요. 이 사울이 죽으니까 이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비선 실세가 된 겁니다. 그래서 명목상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기는 했으나 실질적인 힘은 누가 가지고 있었는가? 군대 장관이었고 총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이 진짜 이제 이스라엘의 실권자, 힘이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아브넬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사람이었겠죠. 정치적인 수완도 있고 힘도 있는 사람입니다. 군대도 거느리고 있는 사람 아브넬. 아브넬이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 아니죠. 아브넬은 원래 이스라엘에서 옛날부터 차근차근 기틀을 다져온 사람입니다. 옛날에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돌로 확 이렇게 던져가지고 다윗을 쓰러뜨렸을 때 사울 왕이 저 소년이 누구인고 할 때 그 소년 다윗을 사울 왕으로 앞으로 인도했던 사람이 아브넬이거든요. 아브넬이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뚝 떨어진 사람이 아니라 옛날부터 사울 왕과 함께 이스라엘의 기틀을 차근차근 마련한 사람 아브넬. 사울이 죽은 이후에는 실권자, 이스라엘의 실권자 같은 사람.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제 곧 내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내가 왕이 되어야 하는데 아브넬이란 사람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이걸 넘어야 왕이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뚫어가야 이 왕이 되는 건데 쉽지 않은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을 다윗에게 먼저 보냅니다. 이르되 이 땅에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으십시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에게 있어서 최고의 정적이었던, 다윗에게 있어서 최고의 이 장애물이었던 아브넬이 알아서 찾아오는 겁니다. 다윗을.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땅이 누구의 땅입니까? 이 땅을 당신에게 주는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와 언약을 맺읍시다. 제일 방해가 되었던 그 사람이 이제는 가장 좋은 동역자가 되는 겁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총 다윗이 왕이 되는데 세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첫 번째 아브넬이었고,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비록 왕정 시대이긴 하지만 12지파로 구성된 나라 아닙니까? 각 지파마다 장로님들이 있어가지고 이 장로님들이 다윗을 인정해줘야지 다윗의 왕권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인데, 이 장로들 하나하나 설득하는 것도 어려운데 오늘 본문 17절 18절 말씀을 보면 새번역 성경입니다. 아브넬이 알아서 장로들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상의하였다. 여러분은 이미 전부터 다윗 왕을 왕으로 세우려고 애를 쓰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 이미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장로님들 힘을 모아서 우리 아브넬을 왕으로 세워줍시다. 다윗이 해야 되는 일인데 최대의 정적이었던, 최대의 장애물이었던 아브넬이 알아서 이스라엘 장로님들을 만나면서 설득을 하고 다니는 겁니다. 원래 그 당시는 12지파 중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자 하는 지파는 하나밖에 없었죠. 유다 지파. 나머지 11개 지파는 이 사울 왕권에 있었던 이거에 관성에 젖어가지고 다윗을 세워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고 있을 때 유다 지파는 이미 해결이 됐고 나머지 11지파를 아브넬이 찾아다니면서 다 설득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다윗을 돕는 사람이 된 거죠. 특히 19절 말씀, 아브넬은 베냐민 사람들과도 상의했습니다. 특별히 아브넬이 베냐민 지파를 또 찾아간 겁니다. 왜냐하면 베냐민 지파에서 나온 왕이 사울 아닙니까? 사울 왕을 배출한 이 베냐민 지파의 자부심, 이 사울 왕은 우리 편인데 사울이 죽었다 슬퍼하고 다윗을 왕 삼기에 조금 이 마음의 거리낌이 있다는 베냐민 지파가 있었는데, 아브넬이 베냐민 지파까지 찾아가가지고 우리 다윗을 왕 삼읍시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윗이 왕이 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 오니까 다윗에게 있어서 최대의 정적이었던, 다윗에게 있어서 최대의 그 장애물이었던 아브넬이 알아서 다윗을 왕 세워주기 위해서 자기의 수완과 자기의 힘과 관계와 능력을 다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받은 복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 혼자 기도했습니다. 이 복이 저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니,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니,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온 세상이, 온 우주가 그를 돕기 시작하는 겁니다. 모든 일이 순적하게 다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고 넘어가야 되는 장애물이 많은 것 같으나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는 인생, 이것이 다윗의 인생 아니었겠습니까?
다윗의 시 중에 아름다운 시가 많은데 개인적으로 시편 8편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 다윗의 노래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님께서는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들을 꺾으시고 주님께서 주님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낼 튼튼한 요새를 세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만드신 저 하늘에 있는 별과 달을 보니 놀랍습니다. 사람이 뭔데? 사람이 뭐라고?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이렇게 나를 환대하십니까? 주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까지 도우십니까? 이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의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은 무엇이냐 하면 온 우주 만물을 천지를 만드신 그 전능하시고 아름다우신 그 하나님께서 매 순간순간 때에 맞게 다윗을 인도하시는데 그의 정적까지, 그의 장애물까지 사용하셔서 그를 도우시는 겁니다. 이 복이 있는 인생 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니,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니, 하나님의 때에 모든 일이 순적하게 진행되어지는 이 은혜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받았는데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모든 일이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고 모든 일이 더디게 느껴지는 것 같고 장애물은 왜 이렇게 많은 것 같고 내 인생을 돕는 손길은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있을 때 사람의 수를 쓰면 안 됩니다. 오히려 사람의 수를 쓰다가 그것이 올무가 되어 넘어지는 것 너무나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서 도망 다니고 있을 때 이 나발이라는 큰 부자를 좀 도와줬는데 다윗이 좀 힘들 때 나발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싹 무시하는 겁니다. 다윗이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칼을 들고 400명을 데리고 나발을 죽이러 가려고 했는데 그때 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나타나죠. 다윗 그때 왕이 아니었으니까 다윗이시여 참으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왕으로 세우기를 이미 정해놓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감정대로 행동하여서 지금 힘들다고 칼을 빼들고 사람을 쳐 죽였다가 나중에 왕이 된 다음에 이것이 당신에게 흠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의 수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 이 상황을 의탁하십시오. 어차피 당신은 왕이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의 주인 되실 수 있도록 참으십시오 하여 그가 참으니 그가 왕이 되었을 때 흠이 되지 않는 인생을 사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다 보면 더디는 것 같고, 더디가는 것 같고 돌아가는 것 같으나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진리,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길이다. 장애물마저 변화시켜 나를 돕는 손길로 만들 것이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옛날에 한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 교회도 옛날에 제가 청년부 사역할 때 한번 오셔서 세미나를 하셨어요. 어떤 교회를 하시는 목사님이셨냐면 그 missional church라고 좀 이런 급진적인 교회 운동을 <laughs> 하시는 분이신데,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분이 했던 얘기가 참 많이 와닿았는데, 처음에 젊은이들 한 7, 8명을 불러 모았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우리 이 땅에 없었던 이 교회를 하나 만들어 볼까? 막 이렇게 의기투합을 했다는 거예요. 뭐냐 하면 이 교회 건물도 없고 이 교회 어디 뭐 번듯한 사무실 하나 없이 그냥 온라인으로 <laughs> 뭐 소셜미디어에 오늘 8시 신촌에서 예배드립니다. 어디로 오세요? 막 이렇게 뭐 올리면 사람들이 오는 이런 좀 이렇게 missional church를 하자. 그래서 이렇게 SNS에 올리면은 지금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배 끝나면 신촌에 흩어져서 전도하고 뭐 이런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이 목사님이 하시는 설교를 들었는데 처음에 이 교회를 시작할 때 사람은 한 10명, 사모님까지 한 10명을 모아놨는데 안 하던 교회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림도 없고 머릿속에 이 힘은 엄청 드는 겁니다. 청년들이 아 좋다 의기투합해서 모였다가 하나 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 이거 못하겠다, 이건 틀린 것 같다, 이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처음에는 10명이 우리가 나라도 세울 수 있다 해서 모였다가 하나 둘 떨어져 나가고 3명 남았다는 거예요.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어떤 형제 한 명, 이 3명 남았답니다. 다 떨어져 나가고. 근데 하루는 이렇게 있는데 그 형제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따르릉 전화가 온 겁니다. 그래서 여보세요 이렇게 전화를 받았더니 말하기도 전에 알았다는 거죠. 왜 전화했는지. 그만하겠다고 전화했겠구나 싶어서 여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형제가 목사님 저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저도 못하겠습니다. 야, 그걸 뭐 전화로 얘기하냐, 만나서 얘기하자. 만난 거예요. 만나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다가 우리 진짜 이제 끝인가 보다. 우리 진짜 마지막인가 보다. 근데 하나만 물어보자. 이렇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만 물어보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이걸 시작했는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기쁘시게 한 적 있니? 그 형제가 대답했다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또 한 번 물어보겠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로 했는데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뜻이 앞선 적 있니? 형제가 대답했다는 겁니다. 아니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해보려고 했어요. 세 번째 물어보겠다.
우리가 이 교회를 운영할 때, 앞으로 세워갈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 우리가 사람의 방법을 쓴 적 있니? 아니요. 우리 진짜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해봤어요. 그 목사님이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보자, 우리 그럼. 우리 한 번만 더 해보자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울고 사모님도 울고 그 형제도 울고 카페에서 사연 있는 사람들처럼 펑펑 울고 헤어졌는데 그 목사님 말이 그렇습니다. 신기하죠? 그 모임 이후에 사람들이 몰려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주체가 안 되더라는 겁니다. 옛날보다 뭘 더 한 것도 없고 옛날보다 더 뭐 열심히 해볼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사람이 떨어져 나갔고 내가 믿고 있었던 사람들 하나하나 힘도 다 빠졌는데 신기한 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 점검 하나 했을 뿐인데 사람들이 몰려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 말을 듣는데 참 도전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 이후에 저도 제 스스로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꼭 사람이 많이 와서 성공이 아닌 거잖아요. 제가 그때 들었던 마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다면 망하는 것은 없는 거다라는 것을 믿기로 마음에 결심하는 시간을 한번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수를 써서 빨리 왕이 될 수 있죠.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이 자고 있을 때 옷자락만 베어 나왔죠. 그럴 필요 없었죠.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여서 <laughs> 왕이 될 수 있었는데, 내 방법대로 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다리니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장애물을 사용하셔서라도 그를 돕는 게 다윗의 복 아니었겠습니까? 그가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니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 경험한 것이 다윗의 인생입니다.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돌아가는 것 같고 장애물이 많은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 걸어보건대 의심이 많아서 이것대로 하면 될까 할 때 많이 있으나 이 말씀이 맞다, 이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게 나의 주권을 이 말씀에게 의탁하겠다 하여 기다릴 때에, 인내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이니 다윗의 복을 받아 누리는 말씀 안에 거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상황만 좋아진 거 아니더라고요. 오늘 말씀 보니까 아브넬이 와서 도우니까, 이 최대의 장애물이 와서 이 온 우주가 나와서 나를 도우니까 다윗이 한 가지만 그럼 나한테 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13절 말씀이죠. 아브넬, 너가 나를 이렇게 다 도와주는 거 좋은데 하나만 부탁하겠습니다. 미갈을 데리고 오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갈이 누구냐면 사울의 딸이죠. 원래 다윗이 미갈과 결혼했었습니다. 옛날 사울 왕이 이 다윗을 너무 두려워해가지고 다윗이 너무 이 라이징 스타가 되니까 이 다윗을 없애고자 해서 꾀를 냈죠. 그게 뭐냐면 다윗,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를 베어와라. 그럼 미갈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사울 머릿속에는 뭘 기대했겠습니까? 이 포피 100개를 베는 동안 이 블레셋 사람한테 칼에 맞아 죽어라. <laughs> 이것이 사울이 기대했던 반대 다윗은 백전용사 아닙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는 인생. 포피 100개가 아니라 포피 200개를 바쳐다가 미갈과 결혼을 하게 되는 게 다윗이었는데, 사울이 나중엔 떨어뜨리죠. 못 보겠다 해가지고 다윗을 쫓아내고 미갈을 발디엘이라는 사람한테 준 겁니다. 원래 와이프를 발디엘한테 준 겁니다. 근데 왕이 되기 직전에 다윗이 했던 일, 미갈을 데리고 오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미갈을 데리고 오라고 했을까? 정치적으로 정당성을 세우기 위해서 이런 것도 많이 있겠지만 저는 다윗이 마음이 참 아팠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갈과 결혼했는데 미갈과 떨어뜨려 놓을 때 다윗의 마음이 이러했겠구나 하는 장치가 오늘 성경에 나오는데, 발디엘이라는 사람과 미갈이 살고 있었는데 다윗에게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미갈을. 발디엘이 울면서 항구까지 쫓아갔다. 발디엘이 여보 가지 마세요 하면서 항구까지 따라간 겁니다. 이 그림을 왜 넣어놨을까? 발디엘이 주인공이 아니죠. 다윗이 미갈을 빼앗길 때 이런 마음이었겠구나라는 것이 읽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상황만 회복시키시는 분이 아닙니다. 때가 되었을 때 그 마음에 있는 상처와 아픔까지도 회복시켜 놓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입니다. 상황만 해결됐는데 마음의 쓴뿌리는 여전히 남아있으면 그 상황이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칼이 되는 건 아니겠어요? 상황은 좋아졌는데 마음에 있는 짐이 해결되지 않아서 그 쓴뿌리 때문에 옆 사람을 찌르는 것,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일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상황도 도우시고 모든 것을 원래대로 돌려놓으셔서 그 마음에 있는 상처까지 해결하시는 분, 이것이 하나님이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 회복하실 때 상황뿐만 아니라 내 마음도 내 영혼도 치유하시는 분이시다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있죠. 요셉이 얼마나 억울하고 힘든 일을 많이 당합니까? 믿었던 형들한테 팔려가고, 정직하게 살았는데 감옥에 가고, 감옥에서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사람들은 또 자기를 잃어버려 또 낭비되어지는 인생과 같은 시간, 아픔이 많은데 그것이 그저 쓴뿌리가 되었으면 어떻게 되었겠어요? 총리가 되었을 때 이 술 맡은 거는 빨리 불러와라. 나를 잊어버린, 어차피 죽었나? <laughs> 이 사람을, 이 쓴뿌리가 돼가지고 다른 사람을 막 공격하는, 내 권력과 내 힘으로 다른 사람을 찌르는 쓴뿌리 있는 인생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가장 위대한 점은 그의 자녀들의 이름을 보면 나오죠. 므낫세, 모든 것을 다 잊게 하셨다.
사람이 이 머릿속에 새겨진 일이 어떻게 지워집니까? 지워지지 않죠. 다 해석이 된 겁니다. 왜 내가 팔려왔는지, 내가 왜 배신당했는지, 감옥에서 왜 잊혀졌는지 나는 다 이해할 수 있는, 해석할 수 있는, 상황만 좋아진 게 아니라 영혼까지 치유받은 사람, 나는 므낫세 같은 인생을 살았다. 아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해석되게 하셨다. 에브라임, 복도 주시는데 원수의 목전에서 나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더라. 하나님은 나에게 그런 분이시더라. 상황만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 치유함을 받은 게 요셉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것입니다. 상황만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내 영혼까지 치유된다. 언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갈 때, 내가 말씀이 나의 안에 풍성히 거할 때에, 그 말씀이 나를 압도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 믿으시고 이 다윗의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윗의 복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